안녕하세요, 수라입니다. 오늘 포시즌스호텔 유유안 간 날이고요. 아마 스물여덟 번째 방문일 겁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 달에 소개받은 게 있어요. 저한테 <laughs> 몰래 이렇게 알려주신 거 있거든요. 삼월 이십이일부터 그 감성도미로 만든 요리가 나왔습니다. 그거를 소개받아서 제가 그거 먹을 것 같고요. 가격은 아마 시가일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은 확인이 안 되고 그냥 어떤 요리인지만 소개를 받았었어요. 그래서 너무 멋있게 잘 나와가지고 예약을 해달라고 해서 오늘 그거 먹을 생각이고요. 전체로는 애호박 게살 스프를 확인해보고 어, 먹어보도록 하고, 감성돔이 먹고, 감성돔이랑 같이 이제 생선이다 보니까 같이 먹을 거로 양주식볶음밥 먹었던 겁니다. 이거는 한 두 번 정도 먹었어요. 또 디저트가 빠지면 안 되니까 디저트도 하나 먹어서 <laughs> 한 네 개 정도 먹을 거 먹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유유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가 몇 개 업데이트 됐습니다. 업데이트된 메뉴를 참고해서 먹겠습니다. 오늘의 아뮤즈부시입니다. 트러플을 곁들인 새송이 버섯인데 버섯의 식감이 쫄깃하고 좋네요. 웰컴 드링크는 알로에 베이스에 라임과 생강을 곁들인 음료입니다. 기존 웰컴 드링크와 비슷한데 라임이 들어가서 그런지 조금 더 시원한 맛을 주네요. 식사 전 에피타이저가 또 나왔습니다. 식사 전에는 아뮤즈부시만 나왔었는데 사월 달에 건강한 식재료를 이용한 에피타이저를 따로 제공한다고 하네요. 산마, 샐러리, 피망을 넣었고 마늘 소스로 마무리해준 에피타이저라고 합니다. 새콤하면서도 산마나 샐러리의 아삭한 식감이 새콤하면서도 균형 잡힌 마늘 향으로 맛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이거 이거 식사 시작도 전에 벌써 배가 차오르는데요. 딤섬에 새로 추가된 메뉴 애호박 게살 딤섬입니다. 원래는 일월 달에 개편된 메뉴 중에 애호박 게살 스프를 먹으려고 했었는데 같은 재료로 만든다면 딤섬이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알록달록한 딤섬이 마치 작은 잉어 세 마리를 놓은 것 같습니다. 참 예쁘네요. 형태를 잘 갖춘 딤섬 같지만 젓가락으로 집으면 한없이 부드럽고 말랑거립니다. 마치 부드러운 떡을 집는 느낌이었어요. 오, 진짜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등면분을 이용한 만두피의 부드러움과 애호박과 게살로 된 만두소가 너무 맛있어요. 애호박보다는 게살의 맛과 향이 아주 잘 느껴지는데 만두피의 부드러움이 그 맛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고개가 절로 끄덕여지네요. 다음 달에 가족들과 식사하기로 했는데 가볍게 딤섬으로 먹을 후보 세 종류 중에 이것도 올려볼까 심각하게 고민됩니다. 아주 고급진 맛이에요.
미리 예약해둔 제철 활어 요리입니다. 삼월 이십이일부터 개편된 메뉴에 싯가활어 요리가 제철에 맞게 변경된다고 합니다. 이 활어 요리는 감성돔으로 만든 요리입니다. 머리와 지느러미가 이어지는 뼈대, 꼬리까지 연결된 부분을 살아있다는 느낌으로 살짝 휘어서 튀겨내오고, 오른쪽으로 피클처럼 절여서 만든 산고추, 왼쪽에는 칠리 소스를 올린 후에 특제 간장 소스를 부어서 나오는 요리입니다. 마치 용이 몸을 뒤흔들면서 올라가는 듯한 인상을 주는 멋진 요리입니다. 돔 요리는 주로 회로 먹어본 적이 많고 아마도 참돔으로만 먹었을 텐데 감성돔을 먹어보는 건 처음입니다. 지느러미가 특히 발달되어 있고 검은색을 띠는 돔이라 일본어로는 주로 쿠로다이라고 표현을 하고 한자로는 흑극대, 즉 검은 가시 돔이라고 표현하는데 왜 감성이란 형용사가 붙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수컷으로 태어났다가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 암컷으로 바뀌는데 뭐 감성적으로 <laughs> 바뀌어서 감성돔일까요? 이게 뭐 말이 되는 소리인지. <laughs> 감성돔이라고 불리는 연유를 알고 계신 분은 댓글로 제보 부탁드립니다. 감성돔은 삼십 센티미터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하는데 이건 거의 육십 센티미터에 가까운 크기라 최고급 감성돔을 사용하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시가요리인데 계산서에 얼마 찍힌지 보고 빤스런할 준비해야겠네요. 다 괜찮은데 지느러미 끝부분이 튀기다가 약간 앞으로 말린 것 같습니다. 요건 조금 아쉽네요. 칠리 소스가 있는 부분으로 먼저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오, 완전 부드러워. <laughs> 그냥 웃음만 나오네요. 야, 이거 정말 부드럽고 연합니다. 생선이면 생선다운 그 쫄깃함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쫄깃한 맛보다는 부드럽게 스며드는 살이 너무 먹기 좋습니다. 거기에 칠리 소스의 매콤함과 특제 소스의 연하고 달달한 맛과 어우러져서 아주 먹기 좋아요. 산고추 소스가 있는 쪽으로도 먹어봤는데 이쪽이 조금 더 제 취향이긴 합니다. 살코기가 아주 부드럽고 맛있네요. 너무 맛있습니다. 감성돔이 원래 이렇게 맛있는 건가요? 마치 근육 이완제를 놓은 생선을 먹는 느낌입니다. 칠리 소스가 있는 부분도 맛있긴 한데 조금 매운 편입니다. 그렇다고 뭐 속이 쓰리거나 허한 느낌은 식사 후에도 전혀 느낄 수 없을 정도이긴 했는데 먹을 때만큼은 약간 매운맛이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산고추 소스가 올려진 부분이 편하고 먹기에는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뼈도 먹을 수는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먹어야 될까요? 우선 조금만 뜯어서 지느러미 부분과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엔 지느러미나 뼈가 좀 커서 씹기 애매하긴 한데 씹으면 씹을수록 과자처럼 바사삭하고 부서지고 나름 고소하니 맛있어요. 먹을만 합니다. 근데 뭐랄까 이걸, <laughs> 이걸 척추라고 해야 되나요? 이 부분은 먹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지느러미와 척추 옆으로 나온 큰 뼈 정도는 꽤 씹어 먹을만 합니다.
식사로 주문한 양주식 볶음밥입니다. 생선 요리를 먹다 보니 밥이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주문을 했고 반은 포장으로 부탁해서 나머지 반만 가볍게 먹기로 했습니다. 생선 요리나 다른 메뉴를 먹다가 밥이 좀 먹고 싶어질 때 공깃밥을 요청하면 먹을 수 있는 것으로 알고는 있는데, 가능하면 비록 제가 먹어본 메뉴를 할지언정 대체할 수 있는 메뉴가 있다면 직접 주문해서 먹자는 게 제 식사 방침이라 계산서에 추가시켰습니다. 밥 위에 생선을 올려 먹고 싶어서 그냥 시켰어요. 양주식 볶음밥 위에 올려 먹으니 바베큐 향도 올라오면서 중식 특유의 향이 올라오니까 조금 더 중식스러운 맛과 향이 잘 납니다. 감성돔 정말 맛있네요. 그동안 도미회를 몇 번 먹으면서 뭐 돔, 도미가 뭐 거, 거기서 거기지 했는데, 아, 제가 도미를 너무 하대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뼈도 맛있게 잘 발라 먹었고요. 아가미 쪽은 부숴 먹기보다는 살이 있는 부분 쪽만 적당히 흡입해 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 뼈가 좀 강한 편이어서 부숴 먹기는 좀 힘들더라고요. 감성돔은 다 발라 먹었습니다. 디저트로 만다린 요거트 무스 케이크를 주문했습니다. 직원분께서 디저트와 함께 마시라고 커피도 제공해 주셨습니다. 매번 정말 감사합니다. 잘 마실게요. 만다린 요거트 무스 케이크는 아마 네 번째 먹는 것 같아서 이것도 뭐 맛에 대한 평가는 최대한 생략하겠습니다. 예쁘게 잘 나오고요. 부드럽고 맛있고 양도 꽤 돼서 먹기 아주 좋습니다. 머랭이랑 같이 올려 먹으면 식감도 더 살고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디저트 쪽은 이번 개편에 변경된 것이 따로 없었습니다. 식사 후에 제공해주시는 뿌티프루도 나왔습니다. 어잉? 그릇에 <laughs> 제대로 붙었네요. 이것도 작지만 아주 맛있어요. 지난번 리뷰 영상 이후에 친구들과 함께 아주 지극히 개인적인 사적 모임으로 유유안에서 식사를 했었는데 일요일 점심으로 홀에서 식사하는 걸 예약했었습니다. 아니 그런데 룸으로 자동 승격을 <laughs> 시켜주셔서 너무 편하게 먹었거든요. 거기다가 지난번 영상 마지막 부분에서 갑자기 홀에 나타나셨던 분이 총괄 셰프님 아니신가 하는 의문을 품었었는데 홀 매니저분께서 제가 있는 룸으로 총괄 셰프님인 Ku Kwok Fai 셰프님을 직접 모시고 왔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진짜 식사만 하려고 갔던 거라서 촬영 장비 하나도 안 가지고 갔었거든요. 아, 이렇게 훅 들어오시나요? 마치 지난 영상에 그 사람은 내가 아니다, 내가 쿡팍페이다 라는 듯이 룸에 오셨고, 직원분들과 셰프님이 저를 대하는 표정이, 아니 수라가 친구들 데려왔다고? 진짜? 어디 봐봐 하면서 다 몰려드는 느낌도 살짝 느껴졌습니다. 그 짧은 시간 동안 엉겹결에 친구한테 부탁해서 사진 한 장 건졌습니다. 셰프님께서 친구들과 같이 먹으라고 유유안에서 판매되는 바베큐 사 종 네 가지를 전부 다 먹어보라고 서비스로 주시기도 했습니다. 와, 진짜 감동의 도가니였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셰프님, 감사합니다 매니저님, 직원분들. 제가 사람들 더 많이 물어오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식사 맛있게 잘 하고 갑니다. 시가로 먹었던 감성도미는 십팔만 원 <laughs> 나왔고요. 다음 달에는 직계가족 식사가 유유안에서 먹을 예정이라 유월 달에 다시 유유안 스물아홉 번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라였습니다.